BIBLE 설레는 마음으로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할렐루야! 1월 8일 키즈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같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콩깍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섬기는 내 모습을 항상 나를 기억하시네.
사랑하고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정직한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용감하고
부끄러운 죄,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내가 좀 예쁘기는 하지만
사랑하고
섬긴 내 모습을 항상 나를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을 썼나? 내가 좀 멋지긴 하지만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용감하고 정직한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부끄러운 죄, 나쁜 마음도 모두 알고 계시지만 점점 예뻐질, 점점 멋져질 내 모습을
부끄러운 죄, 점점 예뻐질, 보고 계시네.
하나님은 콩깍지 안경 내가 조금 예쁘긴 하지만 사랑하고 섬기는 내 모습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하나님은 멋진 남자친구들 내가 좀 멋지긴 하지만
하나님은 조금 멋지긴 하지만 용감하고 정직한 내 모습 항상 나로
용감하고 정직한 항상 나로 기억하시네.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두 번밖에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기억을 하다니 정말 정말 최고예요. 우리를 대표해서 최호진 어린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이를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예수님과 더 가까운 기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듣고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게 해주세요. 오늘의 설교 말씀을 정말 잘 요약했어요. 자, 우리 오늘의 말씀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호진이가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 성경책.
모든 성경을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아멘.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이었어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요, 예수님을 닮은 어린이에요. 예수님을 닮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짜잔! 친구들, 이게 무슨 책인지 알아요? 맞았어요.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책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우와, 성경책은 정말 정말 좋은 책인가 봐요. 그런데 이 성경책을 왜 굳이 배워야 할까? 우리 키즈 친구들 성경 말씀을 왜 배워야 되는지 아나요? 우리 그렇다면 오늘 성경 말씀에는 어떤 내용이 있고 왜 배워야 되는지 같이 설교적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안녕, 난 쭈니야. 이제부터 성경을 함께 공부할 거야.
어우, 촌스러워. 이거 너무 지루하잖아.
쟨 프린스 킴이야. 준식아, 안녕.
프린스라고!
자기 얼굴이 최고인 친구이지.
성경도 나처럼 이쁘면 안 되나?
그런데 성경은 한 권인데 또 한 권이 아니래. 무슨 소리지?
내가 알려줄게. 성경은 한 권이 아니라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이루어진 책 모음집이야.
아, 그래서 두껍구나.
역시 컴퓨터는 위대해.
<laughs>
구약은 크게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 시와 노래가 기록된 시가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쓰여진 역사서, 선지자들의 예언이 담긴 예언서가 있고,
엄청 많네.
신약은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사복음서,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이 한 일을 기록한 사도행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자!
사도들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편지로 쓴 서신서, 그리고 사도 요한이 기록한 예언서인 요한계시록이 있어.
내가 오기 전에 기록된 책은 구약이고 내가 온 이후의 책은 신약이란다.
성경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이 가득해.
이제부터 성경 여행 출발!
우와, 우리 친구들 잘 배웠어요? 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누구를 기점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대요. 바로 누구를 기점으로 구약과 신약을 나눌까요? 네, 맞아요. 예수님을 기점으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구약, 예수님이 온 후에는 신약, 이렇게 나눈대요. 성경 말씀은요, 누구를 닮기 위해서 배우는 거냐면 바로 예수님을 닮기 위해 성경을 배우는 거래요. 자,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영상을 잘 봤는지 전도사님이 퀴즈를 내볼게요. 모든 성경은 땡땡땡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누구의 감동으로 된 것인지 알까? 우와, 맞아요. 성경은요, 바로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대요. 자, 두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성경의 내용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는데 하나님의 무엇이 적혀 있는 책일까요? 힌트는 바로 이거 모양이에요. 정답은? 네, 맞습니다. 사랑. 성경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적혀 있는 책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결정체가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랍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무척 많았지만 그 중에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열심히 전했던 사도 바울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이었어요. 사도 바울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와, 우리 형님들 벌써 다 알고 있네. 맞아요. 사도 바울은요, 처음에 바울이라는 이름이 아니었고 사울이라는 이름이었어요. 이 사울은요, 얼마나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싫어했는지 예수를 따르는 자는 다 잡을 거야. 그래서 사울을 피해서 사람들은 이쪽 저쪽으로 모두 모두 도망을 갔대요. 그랬던 사울이 다메섹에 가다가 누구를 만났어요. 누구를 만났을까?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사울아, 사울아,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리고 나서 사울은 바울로 이름을 바꾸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저 먼 곳까지 가서 가자! 복음을 들고 세계로 가자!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지요. 또 디모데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이 아기 디모데는요, 어릴 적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많이 배웠었대요. 디모데는 어디에 살고 있었냐면 루스드라에 살고 있었어요. 지금의 터키, 튀르키예라고 하는 지역에 살고 있었지요. 디모데는 어릴 적부터 말씀을 많이 많이 배웠는데 왜냐하면 엄마가 유대인이었기 때문이에요. 유대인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대인이라고 해요. 그리고 아버지는 같은 유대인이 아니라 글쎄 헬라인이었대요. 그리스에 살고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엄마는 하나님을 알지만 아빠는 몰랐어요. 그래도 엄마는 그 아빠와 아들 디모데에게 하나님에 대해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쳤나 봐요. 성경에 보니까 디모데의 할머니, 외할머니 로이스도 거짓이 없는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적혀 있어요. 외할머니의 믿음이 엄마 유니게한테 가고 이 엄마 유니게의 믿음이 아들 디모데한테까지 가서 하나님을 아는 가족이 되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디모데는 밥만 먹고 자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쑥쑥쑥쑥 자라고, 그때 사도 바울은 전도여행을 하면서 디모데를 만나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마 1차 전도여행 때 디모데를 만난 것 같아요. 그리고 2차 전도여행 때 디모데를 제자 삼아서 2차 전도여행 때 디모데와 함께 복음을 전하기로 마음을 먹었지요. 다른 사람들은 모두 나의 잘난 것을 자랑했지만 디모데는 예수님만 자랑하는 멋진 사람이었어요. 사람들, 예수님을 믿으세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곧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죠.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돼. 난 예수님을 만나고 나의 인생이 이렇게 변화되었어. 성경 말씀을 배우면요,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면 예수님을 닮는 키즈 친구들이 된답니다. 이 성경은 어떻게 쓰여졌냐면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게 된답니다. 우와, 디모데도 이제 사도 바울을 따라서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었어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만들었었는데 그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 목사님한테 부탁하며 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을 말씀으로 가르쳐 주세요. 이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전하는 디모데가 되었답니다. 사람들 모두 모두 예수님을 마음속에 받게 되었어요. 말씀을 들으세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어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자, 쭈니가 무엇이라고 말해요? 저도 예수님 닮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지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요? 무엇을 읽어야 예수님을 닮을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성경 말씀을 읽으면 예수님을 닮을 수 있답니다. 우리 키즈 친구들도 설교 시간을 통해서 그리고 성경 말씀을 들음으로 그리고 또 읽음으로 말씀을 배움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많이 많이 안다고 해서 똑똑하다고 해서 예수님을 닮는 건 절대 아니에요. 말씀을 배운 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게 정말로 예수님을 닮은 어린이가 된답니다. 자, 나 예수님을 닮은 어린이가 될 거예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을 읽고 듣고 배울 거예요. 그러는 친구들. 짜잔! 예수님 스티커 오늘도 잘했다고 찰칵! 잘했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인 걸 배웠습니다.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곧 예수님을 가르치는 말씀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의 결정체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배웠어요. 예수님을 닮고 싶으면 말씀을 많이 많이 읽어야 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우리 키즈 친구들 똑똑하게 말씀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듣고 실천해서 정말 예수님을 닮은 키즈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도 예배 너무너무 잘 드렸어요. 매일매일 이 영상 보면서 또 예배를 드릴 거예요. 친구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네, 매일매일 예배 드리고 매일매일 말씀 듣는 키즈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하늘마음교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